여러분 안녕하세요. 꿀터진네입니다. 오늘은 제가 투자 1호기를 만나기 288일 전입니다. 저는 오늘 굉장히 큰 터닝 포인트를 맞이한 것 같습니다. 맞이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원래 투자 공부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일단 북항 재개발이라는 점, 그리고 인근에 초, 중, 고등학교가 완전 가깝게 배치해 있다는 점을 이용해서 지르고 본 미분양 아파트가 하나 있거든요. 그게 제 영호기인데 그 영호기가 상승기 때 좀 고가를 찍었어요. 한 차례. 그래서 그 영호기를 앞으로도 꾸준히 좀 들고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었는데 늘 마음속 한켠에 깨름직했던 부분, 바로 그 지역 자체가 부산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선호되는 동네는 아니라는 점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호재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이걸 꽉 잡고 놓지 않았었는데요. 제가 오늘 그것을 좀 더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된 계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유는 제가 부동산 투자 관련한 특강을 들으면서 그 강사님이 부산에 있는 그 지역별로 이렇게 등급을 매겨주시는데 내 아파트가 위치한 그 지역의 등급이 하위더라고요. 최하위. <laughs> 그래서 원래도 제가 임장 보고서를 쓰면서 꾸준히 알고 있었지만 갑자기 오늘따라 제3자의 입을 통해서 그걸 보게 되니까 이걸 내가 굳이 들고 갈 필요가 있을까? 게다가 얼마 전에 만났던 부동산 업계에 종사하고 있는 친구가 여기 같은 경우에는 딱 한 차례 좀 특출날 정도의 신고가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조작의 냄새가 좀 난다라는 말도 큰 도움이 됐고요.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래 맞아. 지금 이때 침체기 때, 부동산 침체기 때 갈아타기 한번 해보자 하는 생각이 들었고 오늘 부동산에 전화해서 부동산 사장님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았습니다. 문제는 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세입자가 지금 현재 있거든요. 그래서 세입자를 죄송하지만 정중하게 내보내고 아파트를 매도하는 방법 혹은 그 세입자를 낀 상태에서 매도하는 방법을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그 전세입자가 있는 상황에서는 가격이 좀 잘 나가지도 않을 거고 전세입자도 사실은 나가기가 조금 싫겠죠. 저희가 재계약한 지 이제 1년 정도 되었거든요. 네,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제가 물론 매도하는 건 결정했으니까 별도로 하고 또 어디로 갈아탈지를 조만간 좀 구체적인 시세 트래킹을 통해서 결정할 예정입니다.
그리고 제가 특강을 통해서 알게 된 바는 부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5억대, 6억대 좋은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다. 투자할 만한 곳이 굉장히 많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제가 어렴풋이는 알고 있었나 싶은데 강사분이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제가 또 본격적으로 봐야 되겠죠? 그래서 제 목표는 5억대 혹은 6억대 아파트를 저렴하게 매수해서 좀 상승기 때 큰 재미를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 지금 살고 있는 지역의 아파트 혹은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지역의 아파트가 어떤지 한번 면밀히 살펴보시고 지금 팔기에는 조금 아깝다, 상승기 때 다른 것들보다 더 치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면 그대로 보유하고 있으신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게 나중에 지금 기존의 같은 가격대에 다른 아파트보다 크게 치고 올라갈 것 같지 않다라든지 불확실한 생각이 든다면 한번 갈아타기를 준비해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면 긍정확언 해볼까요? 나는 2025년에 부동산 투자로 큰 수익을 볼 것이고 여행사를 설립하기 위한 본격적인 공부를 시작한다. 그리고 나는 내 고객들에게 감사하는 마음, 감동을 전하기 위해서 노력한다. 감동을 전할 것이다. 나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자 하는 중국어를 내 마음대로 내 혼자서 다 하기 위해서 하는 여행사이니만큼 수익은 차후로 미룬다. 고객의 마음이 우선이다. 그리고 나는 몸에 좋은 것만 먹고 몸에 좋은 것만 듣고 몸에 좋은 것만 보고 몸에 좋은 것만 한다. 난 내가 너무 소중하다. 난 나를 가장 사랑한다. 여러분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